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반짝 비상계엄 이후로 정치권도 투자계도 엄청난 후폭풍 속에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닌데요. 이제는 책임 총리제니 하야니 하는 그런 단어까지 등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변하지 않는 말은 있죠. 우리 경제 펀더멘털은 견고하다. 과연 그럴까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전체적으로 비상계엄 후폭풍으로 혼란스러운 상태인데요. 안 그래도 내년부터 시작될 트럼프발 쇼크가 거의 예정돼 있는 상황에서 내수, 투자, 거기다 수출까지 이미 빠르게 나빠지다 보니까 금융 안정을 이야기하던 한국은행이 온갖 변명을 해대면서 기존 입장을 완전히 선회해 연속적인 금리 인하를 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급박하게 진행되고 있는 판국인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마치 불난 집에 기름을 끼얹는 것처럼 비상계엄이라는 자폭 수준의 일까지 벌어져 버리고 탄핵 이슈까지 국정을 뒤덮고 있는 상태라 현재 우리 국정 상황은 어떤 정책 하나 제대로 진행되기가 어려운 무정부 상태에 가까운 국면을 맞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상 선장이 없는 상태인데 당연히 경제, 안보, 외교 등 여러 측면에서 큰 공백이 발생하겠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 같은 경우에는 경제, 안보, 외교 분야에서 특히 정부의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한 상황인데 대응은 고사하고 지금 완전 판이 엎어진 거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거 수능 100일 앞둔 고3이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것 같은 완전히 골 때리는 시국이 된 겁니다. 사실 이 문제 관련해서 안보 문제도 큰 이슈인 건 맞지만 오늘은 일단 이 부분은 논외로 하기로 하고 당장 투자 시장에서도 지금 나타나는 것처럼 경제 쪽 문제가 엄청 심각한 상태잖아요. 실제 언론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 진짜 곡소리 났잖아요.
네, 당장 최상목 부총리 같은 경우는 얼마 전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앞으로 만약에 불확실성이 커지더라도 시장과 관련된 지침이 작동을 하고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앞으로 시장에 큰 침체가 온다든가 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경우에는 한국은행과 금융당국이 나서서 공동으로 시장의 유동성을 무제한적으로 공급할 거라고 하면서 강력한 구두 개입을 하기도 했는데요. 근데 사실 이 말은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거의 뻥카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사실 지금 우리 경제 여건 상황 자체가 그렇게 무제한적으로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을 정도로 여력도 없거니와 단기적인 국정 운영 동력도 사실상 고갈된 상태고, 그리고 설사 어떻게든 끌어와 유동성을 공급한다 하더라도 그 말이 결국 간단하게 말하면 빚을 또 미친 듯이 늘리겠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그 뒤에 또다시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너무 뻔한 이야기거든요.
원래 구두 개입이라는 게 어느 정도 현실성이 있고 시장이 정책 당국에 대한 신뢰도가 있을 때 이 말빨이 먹히는 건데 지금은 이도저도 아니잖아요. 불과 지난주 말에 한 이야기인데 이 구두 개입이 전혀 안 먹히는 게 요 며칠 투자시장에서도 쉽게 확인이 됐잖아요. 정책 당국이 우리가 어떻게든 시장을 받쳐줄 테니까 투자자들한테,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나가지 말고 계속 투자 좀 해주세요 하고 이야기를 한 건데 시장은 이 말을 안 믿은 거고.
어쨌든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한국 정부는 경제의 펀더멘탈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면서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외국인 투자자들은 경제 외적인 요소보다는 한국 경제의 기초 체력인 펀더멘탈, 이거에 따라서 투자 심리에 영향을 받는다며 비상계엄 선포와 해제 사태의 영향이 제한적일 걸로 판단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런 정치적 변수보다 한국 경제의 기초 여건을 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투자시장에서 이번 사태의 영향이 제한적일 거라 이 말이죠. 투자시장의 이런 분위기가 얼마 안 갈 거라 그 말 아닙니까?
그쵸. 그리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도 며칠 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나라의 경우 순수하게 정치적인 이유에 따라 계엄이 일어났다고 하면서 경제 펀더멘탈이 정치적인 이유하고는 분리돼 있어서 국제 신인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얼마나 무의미한 이야기였냐면 경제부총리, 한은 총재 할 것 없이 국제 신인도 영향이 제한적이라느니 하면서 지난 주말 실컷 떠들어 놓고 불과 며칠 만에 어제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산업통상부 확대 간부회의에서 대외 신인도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라고 하면서 대외 신인도 관리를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한다고 했거든요.
이건 뭐 국제 신인도에 이번에 영향이 있으니까 신속히 관리해야 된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니까요. 탄핵안이 통과되고 안 되고 할 것 없이 어떤 결론이 나더라도 정상적인 국정 운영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인데 대외 신인도 영향이 제한적이니 하는 말을 한 거죠. 그리고 관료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이 매번 우리 한국 경제 펀더멘탈이 탄탄하다는 식으로 그렇게 관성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세계 투자 시장에서 우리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을 생각하고 있는 게 불과 몇 년 전과 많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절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 경제 펀더멘탈을 과거에 비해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뭐냐? 먼저 첫 번째가 한국의 경제 생산성이 주요 선진국들에 비해 지금 굉장히 낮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 그런 의미죠.
네, 경제 규모에 대비해서 주력 산업의 성장 부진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저생산성 서비스업 중심으로만 고용이 증가하는 점, 그리고 중소기업들의 경쟁력 약화로 인한 한계기업 증가로 기업들의 역동성이 계속 약화되고 있는 문제, 여기에 그나마 경쟁력이 있다는 대기업들 같은 경우도 계속 지적되는 문제가 있는 게 생산되는 결과물에 비해서 현재 임금 수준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그건 뭐 예전부터 계속 나오고 있던 이야기죠.
네, 좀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과거에야 중국과 압도적인 기술 격차가 있다 보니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근데 이제는 중국과 주력 산업 상당 부분에서 우리와 겹치고 기술 격차까지 굉장히 줄어들면서 현재 세계 시장에서 중국이 직접적인 우리 경쟁 상대가 됐다는 겁니다. 옛날에 저품질 저가의 중국 제품이 아니라는 건 굳이 이야기를 안 해도 잘 아실 거예요. 예전처럼 싼 값으로만 그렇게 밀어붙이던 중국 제품이 더 이상은 아니라는 거죠. 특히 고부가가치 첨단 산업 분야에서는요. 그런데 이걸 해외 투자 자본 입장에서 봤을 때 제품 차이는 크지 않은데 국내 제품 생산에 투입되는 비용은 훨씬 높다 보니 이게 산업 경쟁력이 떨어지는 걸로 평가된단 말이에요.
그 말이 결국 한국에 대한 투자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거네요.
그쵸. 그리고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이 비용 증가의 원인이 기업 자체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높은 부동산 가격에 기인한다는 것도 이게 해외 투자 자본 입장에서는 한국의 산업 경쟁력 저하가 개선되기 힘든 문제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이라고 하니까 공장 운영할 땅값 먼저 떠올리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것도 그렇지만 그것보다 문제인 건 경제 수준에 비해 부동산 가격이 너무 높다 보니 근로자들이 주거에 드는 비용이 너무 커지게 되잖아요. 그럼 또 그거에 맞춰 임금 수준이 같이 올라가는 거고요. 이렇게 기업의 생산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부분이 큰 영향을 줘서 비용이 증가하고 경제 전반적으로 산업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것도 우리 경제 펀더멘탈을 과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정적으로 평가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추가적으로 내수도 경제 펀더멘탈을 평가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역시도 대출을 포함한 주거비 지출이 너무 높다 보니까 임금 수준이 올랐다 하더라도 소비 여력이 크게 감소한 측면도 굉장히 크거든요. 현재 심각한 내수 침체도 몇 년 전하고는 크게 비교될 정도로 한국 경제 펀더멘탈이 약화됐기 때문이기도 해요.
사실 내수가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데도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이 여전히 튼튼하다는 식으로 계속 그렇게 말하는 것도 좀 억지스러운 면이 있기는 있어요.
네, 계속 관성적으로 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 경제 생산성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건데 이걸 지금 해외 투자 기관에선 되게 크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게 지금 상황에선 핵심적인 이야기예요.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이 튼튼하다고 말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비상계엄과 국정운영 마비라는 초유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발생하게 된 부분입니다. 경제의 기초 요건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정치적인 안정은 당연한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정부의 국정운영 능력이나 기타 정치 사회적인 문제 해결 능력, 관리 능력도 경제 펀더멘탈에서 기본이 되는 건데, 그런데 그런 부분이 현재 완전히 마비됐다는 겁니다. 비상계엄에 탄핵 이슈, 사상 초유의 대통령 출국 금지까지 국정이 사실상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가 힘든 거죠. 그런데 내년부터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경제, 안보, 외교 문제가 산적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상황인데 고위 관료들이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이 괜찮다, 경제에 미칠 영향이 제한적일 거라고 하면서 이게 웬만큼 뻔뻔하지 않은 이상 자기들도 그렇게 말하면서 얼굴이 화끈거렸을 겁니다.
원래 정권 초반에야 국정운영 동력도 강하고 임기도 많이 남았다 보니까 공무원 조직도 일사불란하게 작동을 해요. 근데 그러다 임기 말에 정권 교체 분위기가 파다하면 일을 시켜도 하는 시늉만 하면서 시간을 끌게 되고 분위기도 어수선해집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정부가 국정 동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면 이게 어수선한 정도가 아니라 고위 관료는 고위 관료대로 자신이 살 궁리를 하게 되고요. 실제 일각에서는 지금 나오는 말로는 이미 상당수의 고위 관료들이 어떻게 빠져나갈 고민만 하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속된 말로 늘공이라고 부르는 일반 공무원들도 힘 다 빠진 정권에서 추진하는 프로젝트는 표시날 정도로 일을 열심히 안 합니다. 당연히 정부 정책 전반적으로 동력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뭐 현재는 공무원 조직이 어수선한 정도가 아니라 내각 고위관료 같은 지휘부가 완전히 망가진 그런 상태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당장 내부적으로는 부동산 PF부터 금융안정, 자영업 문제에 외부적으로도 트럼프발 무역통상 환경 변화에 대응해야 할 만큼 지금 정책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판국인데 새로운 정책을 추진한다거나 과감한 정책 결정을 하기는커녕 기존에 하고 있던 것조차 제대로 안 되면서 결국 경제위기 대응 능력이 훨씬 약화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산업 경쟁력이니 내수 침체니 고령화니 온갖 펀더멘탈을 약화시키는 문제가 심각하다 심각하다 하더라도 이런 최악의 타이밍에 정부가 비상계엄이라는 정치적인 관리 능력이 완전 밑바닥인 형태를 보이면서 후폭풍을 야기한 부분은 어떠한 변명을 대더라도 수습이 안 되는 굉장히 심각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경제 펀더멘탈은 크게 약화되어 있는 상태고 우리 경제 펀더멘탈이 탄탄하다는 말, 그래서 경제적 충격이 제한적일 거라는 이 얘기 자체가 다 거짓말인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갈수록 국내 정치 부분의 불안정 문제가 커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신문을 조금만 보면 아시겠지만 국내 정치의 변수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한국 경제가 경제의 세 핵심 축인 생산, 투자, 그리고 소비, 이 모든 것이 지금 다 꺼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대기업에서부터 중소기업, 자영업자, 개인들까지 총체적으로 다 무너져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상식적으로 어떻게 부동산과 주식과 같은 그런 투자 시장만이 언제까지 완전히 별개인 양 그렇게 흘러갈 수 있을지 그 부분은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쨌든 우리 정부의 정책 대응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면서 내년에 우리 경제 내부적으로 먼저 가장 심각해질 문제는 부동산 PF와 가계부채 문제가 될 겁니다. 그나마 기존에는 정부가 추경과 같은 재정정책 등을 통해서 유동성도 공급하고 금융기관들을 동원해 부동산 PF 지원도 늘리면서 부동산 시장을 억지로라도 지탱해왔지만,
언발에 오줌 누게 하는 식으로라도.
그쵸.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는 그마저도 어렵게 될 거고요. 정권의 영향력과 대응 능력이 사실상 소멸된 상태에서 이제는 이금융권이나 은행권에서조차도 정부의 요청에 협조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부동산을 구제하기 위한 각종 펀드나 여러 정책들이 점차 무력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내년에 정책 자금이 풀리고 대출이 또 풀리면 부동산과 투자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면서 살아날 거라고 하는 게 이거 굉장히 나이브한 생각이에요. 오히려 현재 분위기는 혼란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전에 못 본 각종 정치적 소동들까지 터지면서 수습이 쉽지 않은 상황이라 급락이 있었다고 해서 투자 시장에 대한 막연한 기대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오히려 이런 생각이 다가온 현실을 더 둔감하게 만들 뿐이라는 걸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폭 수준의 의외의 변수를 스스로 만들어서 경제위기의 도화선에 불을 붙인 것 같아서 내심 답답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을 겁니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현재 경제수장들은 귀 막고 눈 가리고 우리 경제는 탄탄하다 하면서 앵무새 같은 소리만 계속하고 있고요. 당장 위기에 몰린 대기업들은 자기 회사 사정 조금만 언급을 해도 강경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면서 으름장을 놓고 있어서 그런 소식들이 언론에 제대로 나오지가 않고 있는데요. 뭔가 진짜 문제가 터지기 전까지 우리 개인들은 언론을 통해서는 현재 경제 상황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역사적으로도 항상 그래왔고요. 그리고 경제가 어려우면 무엇이 발단이 되든 기가 막히게 정치적 혼란이 동반되는 경우가 흔한데요. 지금이 딱 그런 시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